야, 간질 나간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했노? 어? 간질 나가.
근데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서든 같은 게임 하는 게 나을 텐데.
어, 귀여워.
<laughs> 피한다.
귀여워.
요.
어?
한번
어, 개귀엽다.
어디서?
나이가 좀 있으신 분 같아요. 오! 이 형님 기어댕긴다고. 그 확인하는 거 봐봐. <laughs> 씨발이란다.
예.
어, 레드님 튕겼노.
나는 쟁길
짝띠 없다. 옆조심, 옆조심.
아니다, 야, 완전 없다, 옆 없다, 옆 없다.
울베 조심, 울베 조심.
이 진짜. 나이스.
아, 반셔, 반셔, 반셔 하나.
짝띠 있다, 형님. 형님 짝띠 왔다, 형님. 뭔데?
반셔 하나 있다. 반셔 양 좀 쳤다.
아, 상걸 하나.
안구, 안구사 양 좀 쳤다.
아니, 이거 뭔데? 상걸 하나 있어?
아니 형님 짝띠에 형 짝띠 밀고 간 거 아니야?
어? 밀고 갔지?
아, 상관 하나 더.
근데 이 게임이 와 일로?
예?
무빙이야.
짝띠에서 폭 날라오고 하던데 뭔데?
그거 아니요. 그거 오해요. 그거 아니요.
무슨, 무슨 빙?
아, 상거래도가 빙 까가지고.
맞다, 저희가.
형 저 안 갔어요.
어?
통에 빙 하나? 톡 빙 하나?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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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짤 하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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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
어, 펑미스, 펑미스, 펑미스 줄게.
아, 걸렸다.
어, 나한테 똑같고.
아, 까비, 까비.
클라 둘 반셔 하나 반셔 하나 상걸 둘.
상걸 하나, 한통 하나 나왔다.
어 도망쳐. 알갈고 텐션 올리고.
한통 하나 나왔어. 한통이 리버 개코, 리버 개코.
반셔 반셔 하나 반셔 드럼
하나였어, 하나.
에스에프 프로 얘 이상하다.
반셔 드럼 반셔 드럼. 어 이게 안 맞.
뭐야? 아, 까비.
레, 야 렉이다 이거.
하나 더 있다.
아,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짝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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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띠
이거 어떻게 바로 나오지? 작게 있어요. 둘 이상.
들어왔는기요. 짝 들어왔다.
나 역으로 못 가는데.
설폭 하나 까고 짝띠 창문 대가리 바로.
됐대.
설폭 하나 더 까고 짝띠 창문 대가리 바로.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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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띠 짝띠 스나.
턴 안 했었어.
모르겠어.
난 들어왔어, 혹시?
들어왔어 들어왔어. 둘이나 들어왔어요. 일로 오면 안돼.
예, 하는 짓 형님 안 좋을 것 같은데요.
마삥 하나 까줄까? 나삥.
빙.
나도 삥 나도 삥.
얘 봐라.
어, 가이.
SF 프로 얘 하는 거 봐봐라. 존나 웃긴다.
네, 예.
마삥 하나 마삥 하나. 얘 뛰어가도 안 먹는 삥이다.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어.
아, 뭐고, 자.
울배 찌른다, 울배 찌른다.
아, 오른쪽에 있었네.
까비.
저거 하나 잡았디.
예.
오.
야, 관절 나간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관절 나가? 어? 관절 나가.
<laughs>
어?
근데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서든 같은 게임 하는 게 나을 텐데.
<laughs> 어, 귀여워.
와.
삐져놓고 피한다.
귀여워.
요.
어?
한 번 맞대.
아, 개귀엽다.
어쩌?
<laughs>
나이가 좀 있으신 분 같아. <laughs> 오!
오!
나이가 좀 있으신 분 같은데?
프로였어. 어?
오, 오, 개피인 것 같은데?
어?
아, 까비.
아, 아, 존나 웃기네, 이분. 이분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후보였대.
까비.
짝띠 갈게.
어.
오케이.
창문에 바로 쫀더라.
아, 연막 쳤어. 짝띠 짤.
어, 뭐지?
나이스.
옆 조심해.
옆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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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조시.
어, 셔터 빙 왔다.
옆 봐야 되는데, 우리 짝안 뛰어들어가면 안 돼.
셔터, 셔터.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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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이야, 둘.
어, 양만이 이거. 반피야. 개코 반피야. 아하. 우리 소리 형 있다, 큰통.
그리고 이 층. 아.
이 층이란데, 이거 큰 백업 해야 된다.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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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로 뛰내렸다. 셔터로 뛰내렸다.
나이스. 하나 더 양만이, 이거 양만이, 이거 양만이에요.
큰 중간, 큰 중간. 큰 설대 간다, 큰 설대. 큰 설대, 큰 설대.
어?
큰 통, 큰 통.
아, 까비. 큰 통돌, 큰 통돌.
큰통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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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통둘이야?
개코 양만이야, 개코 양만이. 큰 통돌이야.
큰통둘. 어.
하나 빠진다. 하나 빠지고 큰 통.
큰통둘에. 아니야, 아니야, 안 빠져, 안 빠져.
하나 빠진 거 아니야?
안 빠져. 이제 빠진다. 이제 하나 빠지고, 큰통에 개피가 하나 살았다.
큰 통 이거 들어가면은 오른쪽. 큰 설대, 큰 설대, 큰 설대.
갔다. 절대 개피?
하나 빠졌다며.
아니야, 하나 빠졌어.
아, 하나 빠지고 큰 설대. 둘이야, 둘.
큰 중간 갔는데?
나이스. 큰 통
알았어.
옆자.
상관.
상걸 조심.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SF
아.
안 가요, 형, 이번에.
어.
옆. 옆 하나 갔다.
땡.
개구 조심.
여바랑 컨디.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방!
아, 셔터 빙.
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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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나.
뭐야, 현재도 갔네?
상걸 안 했어.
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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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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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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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백.
반샷, 반샷 둘.
핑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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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두개.
셔터, 셔드럼, 셔드럼, 셔드럼 짤.
우리 되겠다. 오, 있다, 있다, 있다.
상걸 안 했고, 옆, 셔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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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벽.
아,
아, 커커커, 우리
어디 있다는 거고?
죽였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편이네, 우리 편이네. 어, 커커커.
작게 있어요.
작동 작대야, 전부 다. 나 상걸 밀었어, 이거.
잠깐.
짝꿍 따요. 짝방에서, 짝에서 삥, 삥 깠어, 씨.
잠깐 어시. 와, 설대시, 설대시.
짝뒤에 삥 두 개.
아, 현아.
돌좀 어시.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왜 또?
오.
코로로 코로로 코로로.
어.
옆 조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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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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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반.
어.
셔터 바닥빙 하나. 개구에 폭 하나.
일, 야, 저, 저, 반셔 기둥에 하나 있다.
삼거리.
소원님 나간다. 나 붙어줄게.
아, 빙.
아, 양만이.
삼거리 텟 하나. 삼거리 텟 하나.
아, 언제, 언제 붙을 거야?
텟.
너무 멀리 갔는데?
짝띠, 짝띠.
앞에 있다.
짝띠, 짝띠, 짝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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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짜간, 짜간, 짜간.
어.
양만이, 여, 양만이.
대체 언제 나올 거야?
아, 나
짝띠 필. 짝띠 필. 저 원숭이.
이 양반이 반셔 반피, 반피야.
아, 설됐다.
어?
반셔 반피야. 반셔 반피야.
설짤. 짝띠 저거 필.
어?
아, 저거 아니야.
아, 나 반샷만 잠깐만. 아, 아, 씨.
야, 고고고고.
어, 여반아. 아, 반 맞다.
삐빙 두 개, 각띠 빙 두 개. 아! 건토기 반피야.
짜간 있어, 짜간.
아, 띵 뭐야? 아,
짝띠, 옆, 이거?
아, 뭔 빙이야?
짜간 없는데? 아,
옆, 옆.
까비.
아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짜간에 있다길래 짜간 없네.
없었어요?
어.
그럼 쏘리. 내가 짝 같이 봐야겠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옆빈 두 개, 옆빈 두 개, 옆빈 두 개.
둘, 둘, 옆둘, 옆둘, 옆둘.
아, 한 거래서 때렸다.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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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
울베 갈게.
짜가, 짜가, 짜가. 하나 더, 하나 더.
셔터 조심해야 돼.
오케이.
짝띠 둘.
짝띠 셋, 짝띠 셋, 짝띠 셋.
개피. 스나 필, 짝띠. 근데 나도 개피.
반시 조심해.
응.
나 셔터 볼게. 아, 이거 끝날 때 볼게.
짝띠 하나 짤.
반셔 나왔다. 반셔 하나 상걸 하나.
반셔 입구 쬐게.
이 층 하나. 이 층 양만이. 이 층 내려갔다. 이 층 내려갔다. 데코 양만이야.
그럼 개피가 둘이다, 야, 이거. 개코. 개코 셔터.
뭐야, 딱지로 나왔다.
이거 필. 야, 이거 필.
어,
이거 필, 이거 필.
뭐야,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이걸 뺏겨버렸어.
창고에 있네.
아, 아하, 눈물 난다, 눈물 나.
백업이지, 임마, 백업. 앞으로 백업 안 한다, 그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진 거 같은데, 오케이.
<laughs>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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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옆 반, 옆 반, 옆 반.
근데 큰 통 하나.
아, 나 빙, 옆빙, 옆빙 뭐야?
아, 핑?
아,
옆 안 갔어요.
큰 통에 핑 두 개.
이 차 없어요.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셔터.
어,
나이스.
통 하나 더, 이거.
짝띠, 작은 작어, 작은 작어.
큰 통들. 큰 통 하나 더.
통 돌리네.
작은. 짝띠.
큰 통 하나 더. 큰 통 하나 더.
짝띠 창문.
나이스.
개구 아래, 개구 아래, 개구 아래.
나이스. 다 막았어.
짤.
나이스. 나이스. 다컷, 다컷, 다컷.
작은, 작은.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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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아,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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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작은 하나 더, 작은 하나 더.
짝통, 짝통, 짝통.
작은 하나 더.
아, 네 개 핀데?
이거 짝통, 짝통. 짝띠통, 짝띠통.
아, 내 그래?
방금 있었다, 결사형 머리.
어.
로명 왔다, 로명 왔다. 나이스.
아, 결사형 늦게 가니까 안, 못 먹잖아.
나이스, 나이스.
뭐요, 보시오.
결사형 이제 구 킬 했다고 뭐 물 욕심도 없나 보네.
아니네.
큰통.
통 하나.
삥, 삥.
둘 다 옷이야.
열사 마이크 안 되는 것 같은데.
큰통 둘 다 옷이야. 옷이 D D D D D.
뭐야, 이거.
그거 옷이 옷이.
자.
이것도 옷이야. 옷이 이것도 옷이 앞에.
옆전방 하나.
큰 중간 스나, 큰 중간 스나.
텐 옷이 텐 텐 텐 텐.
도망갔다.
옆전방 하나.
뺐다, 뺐다, 큰 중간 하나.
옆에 빙 하나, 옆에 빙 하나.
가설대 쪽으로 뺐다.
옆에 빙 하나.
셔터 빙 하나. 어, 빙.
나 빙.
설대핀 두 개, 설대핀 두 개.
이거 조심.
텐 옷이야.
이, 이 형님 따라댕겨봐야 돼.
어, 뭐야, 이거 개고, 아, 수익인 줄 알았다, 씨.
방백호 양만이, 방백호 양만이.
아, 저 저도요 형님.
똑같이 입어가 <laughs> 수익인 줄
<laughs>
<laughs>
알았다.
반셔 하나, 반셔 개피, 반셔 개피.
아,
어, 큰 중간 쓰나, 큰 중간 쓰나,
방백호 반셔 개피.
가지, 가지 말자.
큰 중간 쓰나.
이 형님 졸라 귀엽다, 이 형님. 이 형님 기어댕긴다고. 그 확인하는 거 봐봐. <laughs>
옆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씨발이란다.
옆 하나 있었어.
<laughs> 역할을 진지했다, 지금.
아,
이분은 진지했다.
이 층 하나.
아, 씨.
이 층 돌격이야.
중간 큰 중간에서 큰통 쫀다.
패, 옆, 옆전방 하나.
큰 중간 쓰나? 큰 중간 쓰나? 큰 중간 쓰나?
아, 졸라 웃기다, 이거.
큰 중간 쓰나?
어, 반사했다.
샷다 고빙 두 개.
아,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셔터 하나, 이 층 하나, 셔터 하나.
샷다 고빙 두 개.
일 층 하나, 셔터 하나.
아, 나 삥.
일 층 하나, 셔터 하나.
아, 큰 중간 쓰나 없어.
짝대 가자, 짝대 가자.
큰 중, 큰 중간 쓰나 없다.
삥 먹었어, 삥 먹었어.
형, 짝대 가, 아, 짝대 가자. 와봐. 이, 저, 요거, 구경아.
어, 이거 큰통 우리 없지?
플라인 둘이었어, 이거.
우리 짝 갈 거야, 짝 갈 거야.
적배스나, 적배스나.
하나밖에 없을 거야.
아, 들어가도 된다. 이제, 이제 왔다, 적배스나.
어, 이제 갔어. 차디.
연만 맞으세요.
스나 차디야. 직업 몰라.
응.
안 보이네.
나 이거 작비 위치 내가 볼게.
이거
아!
여바나, 여바나, 여바나,
여봤다.
적배스나에 옆 누구야?
여바나, 여바나, 여바나.
옆, 옆 둘이야, 이거.
옆들, 얘리, 옆들. 자간대로, 자간으로. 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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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기 간다, 작기 간다, 작기 간다.
어, 옆 하나 더.
들어왔다, 들어왔다. 야, 나 삥 뭔데?
핑! 들었다. 얘네, 얘네 핑.
하, 원, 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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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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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작기 하나 더 붙었다. 작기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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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자간, 작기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원, 투, 차, 차, 차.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안 죽었노, 씨.
댄스 오졌지, 방금.
아, 어씨, 좋겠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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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팬 있거든. 나 팬 따라갈 거다. 기다려봐. 아, 나 저 형님 완전 팬 됐어. 반셔 좀 봐줘, 누가.
아, 그가.
에?
지금, 알, 아니, 앞니. 온다, 세민아.
와, 이분 진짜
반샤 드럼.
왔다?
살아있는 역사분이시다, 이분은.
가자. 가자.
와,
아니, 셔터 드럼.
이분이 스포계에 살아있는 역사분이세요.
개고핑 하나.
진짜 이렇게 진짜 오래된 분이야, 이거.
아, 설마 저런 핑 치고 나올라나?
아, 이 층에서 아씨.
오래전에 하시던 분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저 지게차, 지게차 하나.
구경아, 삼박 올라가 있다.
어, 있다, 있다, 드럼. 씨.
<laughs>
여바나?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아이.
미치게.
뺄까?
여바나?
왜 안 보고 뭐하노?
전부 다 큰 통 보고 있었어. 아, 이 층 쓰나.
뺄게. 구경아, 형 뺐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 층 쓰나, 이 층 쓰나.
<laughs>
일창. 일창 하나? 일창 개고.
이 형님 기어댕긴.
헨지 하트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일, 이 층 실점 봐봐, 더 웃긴다.
아이고, 헨지님.
팬갑하고 갑니당 수익님.
나이스.
네, 열한 개월 팬가입 감사합니다.
땅만 보고 다니는 땅만.
고맙습니다.
조심스럽네. 호호, 나이스. 딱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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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어, 반샷!
야, 야, 야. 어이씨.
아니, 저 형님 짝통에서부터 여기까지 기어 내려갔다니까, 여기까지?
이야.
여기 당황하겠노.
이 형님 좀 쫓아댕겨 볼게요. 뒤에서 청질 한번 해볼게요. 이거 놀리는 건데, 그러면 안 되는데. 한번 놀리게 해볼게요. 좀 이따가.
아, 삥이다. 못 도와준다, 세민아.
잠시만요, 킹.
펜 양만이, 펜 양만이 있다.
이거,
<laughs> 아, 저까지 기어가셨어? <laughs> 뒤에서 몰래 딱 쏴야 되거든요. 그래야 저 사람이 놀랜단 말이야. 뭔지 알죠? 짝지 삥 나왔다.
어, 폭폭 온다.
살려줄게요.
저, 오.
살려줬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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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반시 하나, 반시 하나.
반짝 에피.
반시,
아, 씨, 스텝 좋았는데.
이제 쫓아가 볼게요. 이제 가볼게요.
반시 하나, 반시 하나.
아, 개피. 반짝 개피. 아, 한 대도 못 맞추네.
<laughs>
반시 하나 있다.
반짝 짝띠, 짝띠 조심해래, 수익아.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반시로 갔어.
옆으로 간다. 앉아서 옆으로 간다.
여바 하나 셔터 하나, 여바 하나 셔터 하나.
기분 놀랬지.
나 뒤치기 뭐니래. 뒤치기 뭐니래. 이거 스나라, 스나 아니야?
수익아, 권총 쏴봐라.
방금 해봤어요, 형님. 어씨, 어, 어.
얘, 서른,
아, 개웃기다 진짜.
설할, 설할 때 권총 쏴봐라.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이 사람,
<laughs>
<laughs> 어, 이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왔다, 셔터 나왔다. 셔터 나왔어.
옆이야, 옆. 무조건 옆이야, 그러면. 저도 나갔으면.
오, 왔다, 앞에.
어씨. 이 형님 보고 싶어가지고.
오, 스텝 봐라. 오, 까비.
아, 나 이 형님 따라다니다가
설하다가 수익이 권총 쏘니까 깜짝 놀래가 떼뿌던데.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laughs>
그거 말고 그 전에 더 웃겼어요, 형님. 짱안 들어올 때 더 웃겼어요. 아,
괜찮아요. 어,
아 되게 착하시다. 근데
왔다. 야, 앞에. 아니, 앞에 있어.
상벌 보는 사람 없다, 지금.
예.
반샷은 내가 보고 온다.
예.
나이스.
하, 하, 표창 한번 표창 한번
개구.
아, 빨리
개구 하나.
던져볼게요.
들어와! 아, 미사일 들어오고.
저 팬이 많았어요 이러시는데 팬이 많았대.
개구 하나 컷.
표창 한번 표창 한번 던져봐야겠다.
다 컷.
중스나 아니야?
이게 말려야 돼.
인칭스나.
아, 적배스나, 적배스나, 적배스나. 적배, 적배, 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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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문 쪽. 다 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개웃기다 진짜.
오, 팬 많았다.